예, 아이고 됐습니다. 예, 그럼 됩니다. 안녕 얘들아. 아, 제, 박, 김재훈, 어, 박다솔, 박다윤, 어, 김, 아, 박시온, 박예승, 장예진, 할, 한철준, 한효원, 장하진, 최연서, 어, 박다정, 우리 사랑스럽고 예쁜 우리 중고등부 학생들 반가워요. 어, 목사님하고 늘 주일마다 얼굴을 늘 마주치는데 뭐 제대로 인사도 못하고 제대로 우리 친구들 아는 체도 못해서 참 미안해. 아, 그리고 우리 친구들 주일마다 늘 교회 나와서 예배 드리는 모습을 보니까 얼마나 귀하고 얼마나 소중한지 모르겠구나. 우리 귀한 아이들, 우리 주일이 정말로 소중한 날이거든. 어, 주일이라고 하는 그 개념은 여러분들 단순하게 쉬고 뭐 놀고 뭐 그런 개념이 아니고, 어, 주일날 우리가 예배를 잘 드리고 또 주일을 우리가 온전하게 성수를 해야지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자라고 또 성인이 되었을 때, 어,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을 지켜주고 하나님께서 여러분들 큰 인물로 만들어 주시는 거란다. 우리 친구들, 어, 주일날 되게 되면은 또 일어나기 싫지만은 그래도 일어나야 돼. <laughs> 어떤 친구들은 아마 컴퓨터를 한다든지 아니면은 이제 뭐 유튜브를 보면서, 목사님도 유튜브를 자주 보거든. 그렇게 많이 보지는 않지만 그래도 한 번씩 보는데, 유튜브에 푹 빠지면은 세상에, 어, 토요일 날 주일 새벽 두 시까지 보고 새벽 세 시까지 보다 보니까 막상 우리 학생부 예배가 될 때에 일어나지 못한다는 말을 목사님이 많이 듣고 있단다. 어, 그러지 말고, 어, 토요일 날에는 우리가 주일날 깨끗 온전하게 성수하기 위해 가지고 절대로 열 시만 딱 되면은, 열 시만 되면은, 어, 컴퓨터도 딱 끄고 또 휴대폰도 또 끄고 편안히 무조건 푹 쉬다가 어, 주일날 아침 일찍 일어나 가지고 교회 나오는 것이 굉장히 중요하단다. 목사님이 지금 이 영상 다음에 이어서 어떤 뭐 우리 친구들이 잘 아는 한 여배우, 여자 배우 영상을 하나 보여줄 거거든. 여자 배우 영상을 보게 되면은 왜 주일 성수가 왜 중요한지를 목사님 대신에 이야기를 잘 해줄 거야. 우리 친구들 이번 주일날에도 어, 절대로 게으르지 말고 하나님 앞에 나와서 예배 드리는 것을 힘써 어, 우리가 애쓰고 또 수고하는 우리 친구들이 되었으면 좋겠다. 얘들아, 어, 이번 주일날 건강한 모습으로 다 같이 교회에서 만나도록 하자. 안녕, 반가워요. 그래, 우리 친구들 그때 보자. 안녕.
아, 너무 아름답네요. 가정예배 전도사님이시네, 진짜.
아니에요.
<laughs> 연기하면서 주일 성수하는 게 쉬운 일이 아니잖아요.
네.
그죠.
촬영하다 보면 예배 뭐 참석 못하는 날도 많을 텐데 그럴 때는 어떻게 해요?
음, 어, <laughs> 정말 이렇게 스케줄이 제 마음대로 뭐 장로님 정도 이렇게 대연기자분이 되시면 연기자 선배님이 되시면 이렇게 어, 스케줄 주일은 하나님의 날이니까 어, 못한다고 이렇게 딱 얘기해서 할 수도 있지만 저는 아직 그렇게 안 되니까 스케줄에 맞춰서 따라가는데 음, 어, 정말 정말 주일을 하루를 안 지키면 일주일 내내 너무 힘들어요.
음, 음,
그래서 하나님께서 어, 한 번은 이런 적이 있었거든요.
음, 음,
주의 부모님 전상서 하면서 한 삼 주, 이 주 정도를 주일을 못 지킨 적이 있어요. 근데 제가 이렇게 가만히 촬영을 기다리면서 있었는데 눈물이 막 나는 거예요.
음, 음, 음,
그래서 아무 이유 없이 막 괴롭고 막, 막 답답하고 하나님, 하나님 보고 싶다고, 하나님 보고 싶다는 마음이 계속 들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오빠한테, 매니저 오빠한테 오빠 나 가까운 교회로 데려다 달라고, 살려달라고 하는 것처럼 데려다 달라고 이렇게 해서 가까운 교회 가서 하나님께 다시 위로받고 그렇게 나왔거든요.
음, 음.
근데 그때 제가 깨달은 게 뭐였냐면 하나님께서 이렇게 주일마다 불러주시는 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는 것처럼 일주일 동안 살 수 있는 이렇게 은혜를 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그 은혜를 안 받으면 또 이렇게 힘들어지고 공격을 이렇게 막 받는 것 같이 그런 것 같아요.
혹시 우리